안녕하세요. 김삼연 변호사입니다. 형사 사건에서 수사를 받다가 수사관이 거짓말탐지기 검사를 해보겠냐라고 제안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무래도 물적 증거가 부족했을 때 이렇게 거짓말탐지기 검사를 시행을 하게 되겠죠. 이 거짓말탐지기 검사를 당연히 본인은 그러한 잘못된 행위를 하지 않았다라고 생각해서 검사를 받겠다라고 했는데 검사 결과 이게 거짓말로 나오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그랬을 때 과연 거짓말탐지기 검사 결과가 거짓으로 나오면 그것을 바탕으로 유죄가 인정이 돼서 형사 처벌을 받게 되는지와 관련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담당한 형사 사건에서 아직 어린 학생인데 이 어린 학생이 성추행과 관련된 범죄 혐의로 조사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수사 과정에서 본인은 너무 억울하니까 거짓말탐지기 검사를 받겠다라고 당당하게 이야기를 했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검사받는 과정이 굉장히 좀 떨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동안 해보지 않았던 검사고 이 검사 결과에 따라서 내가 하지도 않았는데 너무 억울한데 형사 처벌에 있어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일이다 이런 생각을 하니까 긴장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거짓말탐지기 검사 결과가 이제 거짓말을 하고 있다, 그런 죄를 저지른 적이 없다라고 답한 것이 사실이 아니다라는 결과가 나온 것이죠. 그래서 그 부분과 관련돼서 너무나 걱정을 해서 저에게 사건을 의뢰해서 이제 제가 형사 그 재판을 담당을 하게 됐는데 형사 사건에서 대법원 판례가 있거든요. 거짓말탐지기 검사 결과를 어느 정도 믿고 유죄를 인정하는데 증거로 사용을 할 것인지와 관련된 그런 판례들을 언급을 하면서 적극적으로 이것은 증거로 사용돼서는 안 된다라는 주장을 했었는데 그 판결 내용을 한번 볼까요? 판례에서는 거짓말탐지기 검사 결과에 대하여 사실적 관련성을 가진 증거로서 증거 능력을 인정할 수 있으려면 이러한 요건을, 엄격한 요건을 충족해야 된다라고 판시하고 있는데, 거짓말을 하면 반드시 일정한 심리상태 변동이 일어나고 그 심리상태의 변동은 반드시 일정한 생리적 반응을 일으키고 그 생리적 반응에 의해서 피검사자의 말이 거짓인지 아닌지가 정확히 판정될 수 있어야 한다는 이 엄격한 세 가지 요건을 충족해야 된다라고 요건을 설정을 하면서 특히 마지막 생리적 반응에 대한 거짓 여부 판정은 거짓말 탐지기가 검사에 동의한 피검사자의 생리적 반응을 정확히 측정할 수 있는 장치여야 하고 질문사항의 작성과 검사의 기술 및 방법이 합리적이어야 되고 검사자가 탐지기의 측정 내용을 객관성 있고 정확하게 판독할 능력을 갖춰야지만 그 정확성을 확보할 수 있고 이러한 요건들을 충족하지 않으면 거짓말탐지기 검사 결과에 대해서 증거 능력을 부여할 수 없다라고 법원에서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거짓말탐지기 검사 결과를 무조건적으로 증거로 인정을 해서 그 유죄를 판단하는, 범죄가 성립됐는지 여부를 판단하는데 중요한 증거로 사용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너무 억울한 부분이 있다면 거짓말탐지기 검사를 받았는데 거짓말로 나오면 어떡하지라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히려 자신이 그러한 어떤 잘못된 행위를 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밝힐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거짓말탐지기 결과 이런 행위를 하지 않았어요 라고 사실이라고 나오면 그런 행위를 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것이니까, 그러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거짓말탐지기 검사를 받는 것을 생각해 보셔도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다음 영상이 기대가 된다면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 가득하게 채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